우와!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기억하시죠, 시장님?
아이고, 오랜만에.
네, 디저트도 좀 드시면서 서로 근황 토크를 좀 하다가 네.
어, 그래? 먹을 것도 주고 좋아요. 음, 맛있네.
맛있다.
오늘 아침, 음, 오늘 아침도 나는 북어국에서 먹었어. 뛰고 나서.
진짜 어떻게 그렇게 계속 뛰실 수 있으신지 진짜 궁금했어요.
맨날 운동하니까 이제 십 킬로미터 뛰는 거는 그냥 너무 잘난 척하는 것 같은데, 어저께는 네, 공부하기만 해도 벅찬 나이인데 부모님들 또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병수발을 하면서 본인 인생을 설계해 나가는 젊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름에서 영케어러, 어, 가족 돌봄 청년들인데요. 오늘 그 중에서 사회활동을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는 오늘 김율님 그리고 이주빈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 되게 놀랐어요.
아, 어, 왜요?
앞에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글씨가 하나도 없는데 엄청 오프닝을 잘하시네요.
아, 라디오 진행자로서의 칭찬이에요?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작년 칠월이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몇 명의 가족 돌봄 청년들을 모시고 식사를 하면서 너무 가슴 아픈 얘기들을 많이 들었던 게 기억이 나고요. 에, 간단하게 어떻게 지내시는지, 어떤 변화가 혹시 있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실래요?
저는 만 서른 살의 나이로 사이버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상담심리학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아, 새로 입학한 거예요? 음, 음,
아, 처음 입학한 거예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좀 형편이 어려워서 바로 사회생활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좀 늦었지만 상담심리학 공부하고 싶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음.
그래서 요즘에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돌봄도 하느라고 아주 시간이 모자랍니다.
오. 아, 그 사이에 또 일을 벌렸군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작년에 이분들 만나서 충격을 받은 게 너무 인생들을 열심히 사는 거예요.
<laughs> 아, 저런 저런.
제가 야, 이거 배워야 되겠다. 우리 이주빈님은 자격증을 뭐 한 열 개 가까이 땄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아, 자격증도 따지만 에이아이 공부도 하고 있거든요.
헉, 대박이다.
<laughs> 독학으로 이제 다양한 에이아이 툴 다루는 법을 다양하게 배우고 있습니다. 또 아빠 돌봄도 이제 매주 하면서 이제 아나운서 일도 행사도 진행하고 방송 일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와.
아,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케어하면서 돌보면서 굉장히 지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정말 에너지틱하게 젊은 시절을 사는 게 많은 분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겁니다. 친구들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들으면 들을수록 빨리 안심소득을 좀 전국적으로 해야 되겠다.
어.
얼마 전에 오백 명을 늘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점점 더 그 인원수도 늘어나게 될 겁니다. 오늘도 두 가지 사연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첫 번째 사연은 우리 김율님이 보통 때 라디오 진행하던 그 실력으로 한번 사연을 소개해 주면 좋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 사연은 이번 안심소득 시범사업 삼 단계에 선정된 가족돌봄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가 대장암 삼 기 진단을 받으시고 큰 수술을 하게 되셨습니다. 부양 의무자가 저밖에 없고 피부양자가 아버지뿐이셔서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혼자 아버지를 부양하며 가족 돌봄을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허리에 장루를 차고 관리를 받고 계신데 경제적으로 사정이 너무 어려운 상황이에요. 너무 막막하고 힘들어서 서울시 안심소득을 신청하게 되었고 선정이 되어 불안하던 마음이 많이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안심소득 시범사업이 잘 되어서 전국적인 제도로 자리 잡아 대한민국의 저와 같은 청년들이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오셨네요.
구십삼 년생 서른한 살 박아무개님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우리 동갑이시네요.
저랑 동갑입니다. 예.
고등학교 때부터 했다 그러면은 십 년 동안을 지금 십 년 이상을 했겠죠. 한참 본인 인생 즐기고 다니기도 시간이 부족한 나이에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는데, 아, 안심소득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아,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그때 그 말이 기억이 나요. 때로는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다.
음.
그냥 다 잊어버리고 훌훌 털어버리고 어디론가 떠나버리고 싶은 충동을 느낄 때가 있다.
음.
그거를 읽으면서 정말 실감이 나더라고요. 아, 얼마나 힘들면 이런 생각까지 할까. 굉장히 두 분 보면 지금 밝은데 혼자 있을 때 문득 문득 아마 굉장히 힘든 순간도 다가오고, 그 과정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뭔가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하고 하는 건 정말 존경스러워요. 가족 돌봄 그 서로 그 자조 모임 같은 게 생겼죠?
저는 개인적으로 오픈 톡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한 육십다섯 명 정도 들어있는데, 네, 영케어러이기도 하고 또 그들을 지원하는 담당자가 들어와서 홍보를 하기도 하고요.
그분들이 다 영케어러예요? 음, 그런 모임이 그렇게 문득문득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서로 좀 심적인 위안이 될 것 같긴 해요.
너무 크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연은 우리 이, 이주빈 씨가 한번.
네, 두 번째 사연은 가족돌봄청년 지원 사업을 직접 참여한 친구의 사연입니다.
음.
아버지의 입원으로 혼자 가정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백팔십만 원 정도 월급을 받고 있었고 가족 내 유일한 소득원이었습니다. 월세와 간병, 입원비, 간병비를 납부하면 식비와 교통비 등의 지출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서울복지재단 가족돌봄청년 전담기구 덕분에 사 개월치 월세를 지원받을 수 있어서 안심이 되었고 차후 의료비도 입금된다는 생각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아버지 병원비와 월세를 지원받게 되어 경제적 부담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상생활이 가능해지기까지 시간은 더 걸리겠지만 아버지가 회복되고 있다는 생각에 희망을 갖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가족돌봄청년 전담기구의 도움 덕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또 구십팔 년생 나땡땡님이 저와 동갑이신 분이 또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아, 그러시구나.
아이고, 이분도 참 고생이 많으신 분이네요.
어.
가족돌봄청년 전담기구 얘기가 나오는데 혹시 뭐 두 분도 도움받은 게 있어요?
아, 전 작년 하반기쯤이었나? 초록우산이랑 연계가 돼서 지원금을 한 삼 개월 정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음.
저도 이 사연자처럼 월세를 많이 냈었고 또 아버지 건강검진을 하는 데 쓸 수 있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들 때가, 경제적으로 힘들 때가
어,
음.
진짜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병원비나 생활비 부분에서 고정적인 비용이 지출돼야 되는데 또 저희가 또 안정적인 직업을 갖거나 하기에는 어려움이 좀 많아가지고
음,
그렇죠.
밤잠을 설치면서 그냥 고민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이 되는 건데, 근데 병원비까지 치료비까지 책임을 져야 하니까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클까. 비슷한 연배의 친구들은 뭐 학원도 다니고 대학도 다니고 하면서 미래를 설계해 나가는데 그거에서도 좀 뒤처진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열심히 사는 데는 목표가 있고 비전이 있고 꿈이 있을 것 같아요. 두 분은 어떤 목표들이 있어요?
전 좀 어릴 때부터 타인에게 좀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좀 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한테 좀 좋은 기운을 불어넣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오.
저의 커리어도 발달하고 부모님도 책임질 수 있는 좀 든든한 딸이 되고 싶다. 이런 또 꿈이 있고요.
또 어떤 꿈이 있어요?
어, 저는 저의 오래된 꿈이 있습니다. 바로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작품을 남기는 거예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음악 창작 활동도 좀 꾸준히 하고 있고,
아, 그래요. 싱어송라이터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맞습니다. 네, 저랑 비슷한 가족 돌봄의 경험이 있는 다섯 명이 팀을 꾸려서 가족 돌봄 청년을 위한 자기 돌봄 워크북을 제작하고 있어요.
어, 아, 축하해요.
아, <laughs> 네, 요즘 너무 바빠요.
어, 축하해요. 그거 참 사실 비슷한 처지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그런 책을 접하게 되면 용기가 생기죠.
음.
아, 이건 나만 이렇게 힘든 게 아니구나.
이제 저희가 좀 질문을 해도 될까요?
아, 그래요?
<laughs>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올해 처음으로 대학교에 진학을 했잖아요. 학비가 좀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어릴 때도 돈 때문에 포기한 것도 많았는데 삼십 대가 되어서도 고민하는 게 너무 서러운 거예요. 그래서 시장님도 혹시 저 같은 상황이 있었는지, 그럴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중학교 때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고 사법시험 준비를 했으니까 그때 뭐 형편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런 게 오히려 어, 동기부여는 됐던 것 같아요.
어.
차라리 어차피 겪어야 될 거, 결핍이 나를 성장시킨다. 결핍이 나를 더 성숙하게 만든다. 지나놓고 보면 그때의 그 책임감이 나를 있게 했죠. 아마 두 분 다 지금은 굉장히 한순간 한순간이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웃을 날이 옵니다. 예, 열심히 살다 보면 와요. 두 분처럼만 열심히 살면 전 반드시 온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도 이 말이 되게 좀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어른으로서, 찐 어른으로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래도 우리가 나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이 상황에서 살아나가고 있으니까 이게 맞구나, 이게 그래도 옳, 옳게 잘 가고 있는 길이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어서 저도 약간 <laughs> 지금 울컥하네요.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해 주는 게 참 고마운 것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에 막 이렇게 돈이 목적이고 그렇잖아요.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울수록 그런데 나중에 되면 이제 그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고요. 되게 돼 있어요. 두 분처럼 열심히 살면 된다고. 그 지금의 어려움이 모두 다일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순간 한순간 최선을 다 하세요. 서울시도 미력이나마 최선의 노력을 다할 테니까. <laughs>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그래.
열심히 살겠습니다.
든든합니다.
이거 뭐 꼭 서울FM 할 때마다 꼰대가 돼가지고 이거 <laughs> 이런 얘기.
<laughs> 예전에는 어, 사회가 왜 이렇게 도움을 주지 않지? 이런 원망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 몰라서 그랬구나. 도움을 주고 싶은데 어떤 사람이 도움이 필요한지 몰랐었구나. 이렇게 좀 마음이 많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좀 많이 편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약간 그런 계기가 되는 인생의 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긴 시간도 아닌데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울컥울컥 자주 하는 거 보니까
아, 아, 울보예요, 울보. <laughs>
아직까지 우리 사회는 이 영케어러, 가족 돌봄 청년들의 존재조차 모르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한창 공부하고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미래를 꿈꾸고 인생을 설계해야 될 나이에 버거운 짐을 지고 일 인 이 역, 삼 역, 사 역을 해내는 이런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아, 서울시는 아, 이분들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어, 많이 지치고 고단한 이들의 몸과 마음이 기댈 수 있도록 엔딩곡 선정을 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김율님이 싱어송라이터, 어, 작사 작곡을 직접 하시는 분인데 오늘 아까 몇 곡 내셨다고, 어, 열 곡 냈다고.
열 곡 냈는데 그중에서 오늘 들려드릴 곡은 이 세상의 모든
음.
앞으로 한동안 힘들 거야.
나에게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말 그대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현재의 내가 과거의 나에게 전하는 이야기예요.
쉽게 괜찮아지지 않을 거야. 어쩌면 숨 쉬는 방법조차 낯설어질지 몰라.
철저히 무너지고 힘들었을 때 스스로에게 또 비슷한 처지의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들이 한 구절 한 구절, 어, 배어 있어서, 어, 정말 감동이었는데요.
지금 당장 견딜 수 없다면 숨 죽여 망쳐도 돼.
오늘 김율림의 곡 이 세상의 모든 나에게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디든 새롭게 적응하며 살아갈 수 있을 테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너의 약한 모습 그대로 존재해도 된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구나. 슬플 때는 울고 화가 나면 소리쳐 충분히 아파해도 괜찮아.